갈게요. 야, 어이구. 야.
자, 우리 형님 어디서 몇 살 간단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 35살 인천 사는 사람입니다.
아, 예, 형님. 아까 저한테 이기신 괴물 형님.
저는 35살 부천 사는 서대영입니다.
아우, 알겠습니다. 야, 이 형님은 전형적인 그 마크 헌트 그 몽타주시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우리 일반인분들, 일반인에서 뭐 약하고 이걸 떠나서 요 부천 시민들의 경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여러분들 또 우리 또 조동아리를 팔씨름을 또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맥주활력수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재밌게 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기야.
네.
아, 아니다. 형님 할게.
최대한 안 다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프리 존 맞아요. 프리 존 맞아요. 프리 존.
어깨 일자로.
아, 땀 봐라. 아, 너무 덥네.
일자, 오케이, 이렇게. 최대한 안 다치게 확 하는 거 안 하시고.
아, 그리고 이 형님은 뭐 팔씨름 하신 분 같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 형님도 무시 못해요. 아까 엄청 잘하시더라고.
Ready go!
자, 야, 아니, 야, 너희 고등학생 너희도 해봐. 이거는 해도 되겠다. 레벨이 높네. 마동석 아닙니다. 마동석 형님 아니에요. 야, 고딩 3인방 너희는 해라. 너희는 착한 애들이니까. 여러분들 고딩 3인방 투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그리고 경기 끝나면은 기분 안 좋은 어떤 표정, 제스처 그런 거 안 됩니다.
어떤 말씀이십니까? 저거를요. 아니요? 예, 제가 볼 때는 이걸 하게 되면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 저 형님이 하는 건데 이게 너무 뜬금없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주먹 센터.
아, 해도 되긴 되겠는데.
아니, 일단 이게 다 끝나고
오!
이제 이벤트성으로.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야, 이거 다칠 것 같은데.
아니.
네가 말고. <laughs> 아니, 형님이 손목이 갑자기 벌벌벌 하였다, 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아, 요거는 좀 불안하긴 하네. 이게 우리가 스트랩이 있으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형님, 그만, 그만. 제가 이게, 여러분들, 일단은 방금 보셨죠? 보신 분들 다 아실 겁니다. 위험해요. 워낙 센 사람들끼리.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줄 서서 하시면 됩니다. 너희 너무 너무 세. 저는 이렇게 그거 형님 혹시 팔씨름 하셨어요?
3년 전에요. 4년 전. 근데 이 손목이 금방 다치시겠다 하다 보면. 그냥 형님 요서 편안하는 걸로.
자, 거폭님.
제가 좋은 이벤트로 하는 거니까 여기 이거, 예, 이거 한 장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게 그냥 다치실까봐.
치킨 교환권 한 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이 안 나이고 너무 무대가 아니고 일하고 왔는데 진짜 형님 나이 되면 근데 그것 때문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